네, 안녕하세요. 포럴입니다. 제가 오늘 잠을 잘 건데요. 아, 잠자고 지금 영상 찍으려고요. 잠깐만요. 여기 제 동생이거든요. 인사해. 네, 인사를 안 하네요. 일단 밥부터 주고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 동생한테 밥을 줬어요. 그러면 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조금만 잤는데요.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요. 뭐 할까요? 네, 제가 오늘은 혼자서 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집 갇혔습니다. 여기는 이불 안쪽이에요. 왜 이렇게 검해 보이냐면, 여기 뒤에 이불이 그냥, 와, 여러분, 제가 지금 끝에 이불한테 못 이기고 있어요. 아, 여러분, 어떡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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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이 이불이 너무 셉니다. 그렇담, 슈퍼파워, 아이고, 슈퍼파워. 네, 여러분, 제가 일어났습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할 건데요. 여기는, 몰라요. 밖에 나가는 데고, 여기는 저기, 제가 가리키는 저기하고요. 저기하고, 여기하고, 저기 빼고는 다 거실이에요. 아, 맞다. 여기도 빼고 다 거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제 장난감 통이고, 할머니 방이고요. 여기 가볼까? 여기는 부엌이에요. 아빠가 오늘 일찍 맞춰서 갔어요. 새벽에 일하러 가셨거든요. 근데 좀 일찍 왔어요. 한 오전 10시 한 15분 그 정도 됐어요. 제가 10시 20분에 바둑학원 가야 돼서. 여기는 냉장고예요. 냉장고. 일단 여기 안에는요, 아이스크림, 얼음, 이 아이스크림이 있고, 여기는 냉장고 얼리는 데고요. 여기는 얼리는 거랑 비슷한데 이거는 차게 시원하게 해주는데요. 얼음이 아니고 제가 여기 문이 고장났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연답니다. 여기는 물 2개와 우유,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있습니다. 여기도 아까 제가 말했듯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랑 똑같은 나가는 데고요. 여기는 우리 아빠 자전거예요. 바퀴 엄청 크죠? 우리 집에 오면 알 거예요. 여기는 또 내 방이에요. 잠깐만요. 내 방이에요. 여기는 아빠가 운동하러 갈 때 옷이고요. 여기는 제 얼굴이 보이면 안 되니까. 여기는 거울이에요. 여기는 옷장이고, 여기는 제가 방학 숙제할 그거입니다. 이거는 제가 혼날 때 아빠하고 엄마가 때리는 그거고요. 여기는 컴퓨터, 의자, 우리 엄마하고 아빠의 사진입니다. 여기는 또 자는 데인데 이젠 여기 앉아요. 더워서. 지금은 여름이잖아요. 여름 방학. 여기는 근데 가야초는 오늘 개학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할머니 방, 장난감통, 여기 옷장이랑 베개들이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형아방. 형아방인데 형아 냄새가 나요. 여기는 형아 의자고, 여기는 형아가 수업할 때 책상이에요. 근데 형아 선생님 안 왔을 때는 제 거고요. 여기는 형아가 자는 데고요. 여기는 문, 형아 어릴 때 사진이에요. 이건 또 제가 어렸을 때 그거고, 저기는 책, 여기도 책, 여기도 책, 밑에도 다 책이에요. 그리고 저기 우리 형아가 권투에서 이겨서 저 보일까나? 네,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이세요? 잠깐만요. 여기 보이세요? 트럼프예요. 이건 지구과학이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우리 형아 컴퓨터, 이건 그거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기 좁은 데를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는 우리 형아 문이에요. 이건 제가 옛날에 그린 거고, 이것도 제가 옛날에 그린 겁니다. 또 여기도 있고요. 이제 또 중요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여기는 쉬하거나 똥 누는 데고요. 여기는 화장지, 또 이게 수건, 여기가 우리 샤워기, 또 여기 이빨 치는 데랑 또 세수하는 데, 여기는 이거 샤워기처럼 목욕할 때 쓰는 거고, 수건, 아, 보이지 말아야겠다. 이거 제가 수영장을 방학 때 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안 해요. 방학 저희가 다 돼가서. 이건 또 거실을 소개해 줄게요. 시계 잘 안 보일 테나? 이러면 보이겠지? 시계. 안 되겠다. 이거는 그 고리, 자전거 그거 여긴 거울이요. 거울에 제가 비치면 안 되니까. 저긴 에어컨, 창문. 여기는 문이에요. 대문. 또 요거는 거실 그 불 켜는데 봐봐요. 여기 거실 등 적혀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 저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눌러볼게요. 저기 한번 보죠. 켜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끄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방을 소개해줬는데요. 다음에도 더 힘차는 영상을 찍어 오겠습니다. 안녕!